안녕하십니까, 참치고수 래퍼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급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꼭 드릴 말씀이 있어서 준비해봤습니다. 뭐냐면은 요즘은 배민원 배차 시간이 어, 잘 이루어지고 있어서 어, 참 좋은데, 저번 영상에서 댓글을 보니까 어, 배달이 지금 잘 이루어지는 이유가 어, 배민에서 무보험으로 배달을 하게끔 해놔서 라이더분들이 많이 증가해서 배차가 잘 이루어진다, 이런 댓글들이 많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제가 그게 뭔가 싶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이 지역은 음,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촌동네야, 촌동네. 어? 그래서 보통 요 배달 대행 하시는 분들이나 배민 커넥트 하시는 분들, 웬만한 지인들은 제가 좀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지인들한테 한번 물어봤어. 어? 요즘 배민에서 무보험으로 배달이 가능하냐고. 그런데 모른대. 그 사람들은 예전부터 이제 보험을 들고 어, 배달을 하고 있었으니 어, 관심이 없는 건지 어떤지 모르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하도 궁금해서 고객센터에 전화를 했습니다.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니까 통화가 안 돼. 응? 뭐 예상은 했어. 응? 상담원 자체 연결이 안 돼. 응? 그래서 또 누구한테 전화했냐? 저, 제 배민 담당자 있죠. 배민 담당자한테 전화를 해서 제가 물어봤어요. 근데 <laughs> 배민 담당자도 모른대. 응? 환장하지. 어? 근데 배민 담당자는 무보험은 아닐 거라고, 응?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어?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. 어, 시청자분들이 어, 무보험 뭐 이렇게 한다. 어, 그래서 그렇다 한다. 뭐 얘기를 했어. 이렇게 줄줄. 어? 근데 우리 배민 담당자분은 아니다. 응? 이 지역은 아직 그런 거 없다. 어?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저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, 아, 여기는 아직 무보험 배달 그게 아직 안 됐다. 저도 딱 그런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어. 왜냐? 자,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제, 어? 배민원이 처음 출시가 됐을 때 일단 수도권이나 도시권부터 출시가 됐어요. 그때는 여기는 배, 배민원이 없었어, 여기는. 어? 그래서 내가 그 당시에 저 배민원이 뭐야? 어? 배달의 민족이면 배달의 민족이지 무슨 배민원이 뭐지? 해서 나름 알아보기도 했어. 어? 여기는 아직 출시도 안 됐었어.
그러던 와중에 이 우리 배민 담당자가 어? 이, 올 이월 말쯤인가 돼서 연락이 와서 이제 배민원 홍보를 하는 거야. 어? 이게 이제 여기도 출시가 된다. 이 총구석에도 들어온다. 어? 해라. 막 이렇게. 뭐 쿠폰도 준다. 막 이렇게. 그래서 저는 그때 배민원 알아봤을 때 너무 인식이 안 좋아서, 어? 그때 뉴스하고 유튜브 같은 데 보니까, 그래서 나 안 한다. 어, 그 별로 인식이 안 좋더라. 나는 안 한다. 막 그랬어서 돈 드는 것도 아니고 했어 그냥. 그래 깔아보자. 뭐 이런 심정이었지. 어? 그래서 이제 했지 그냥. 응? 이 얘기를 왜 하냐? 이것처럼 아직 이 동네 좀 늦어. 내가 볼 때는. 어? 저 이제 수도권이나 도시권 인구 많은 데부터 이제 쫙 하면서 이 촌동네까지 차츰차츰 이제 내려올 거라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. 왜냐? 지금 보면 여기는 비마트도 없고 또 배민클럽도 없어. 어? 저는 솔직히 비마트가 정확히 뭔지도 몰라. 배민클럽은 당연히 없지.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. 어? 오늘 아까 배민 담당자하고 통화할 때 내가 물어봤어. 어? 배민클럽 없죠? 그러니까 어, 없대. 어? 끝. 어? 여기는 아마 이제 좀 늦게 내려와. 내가 볼 때는. 이, 이제 총구석이라. 응? 그래서 결론은 여기는 아직 무보험 배달이 없다. 저는 이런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요즘 배차가 잘 되고 라이더분들이 제 시간에 딱딱딱딱 오는 이유는 배달료를 많이 줘서 그런 것 같다라는 결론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. 어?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저는 라이더분들한테 물어봐요. 배달료 얼마입니까? 어? 많이 줘요? 물어보면 정확한 배달 금액은 잘 얘기 안 해주시는데 지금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만족하는 것 같아요. 이쪽 지역의 라이더분들은. 응? 간혹 가다가 여기서 픽업해갖고 진짜 가까운 거리에 가는 배달, 진짜 가까운 거리에 가는 배달은 한 번씩 이천 원대를 던지는데, 이천이백 원, 뭐 이천육백 원 이런 걸 한 번씩 던지는데, 진짜 가까운 거리만. 근데 나머지는 대체적으로 잘 주는 편이랍니다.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돈 한 푼 안 들어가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서비스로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